One day, one lesson.
네, 그 A 블루스 스케일의 이제 두 번째 degree. 자, 그 어떤 그 bluesy한 이제 이 음을 내는 데는 이 반음은 E 플랫이었고요. 레 샵이고 E 플랫이고. 자, 이걸 기억하면서 한번 그 리듬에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연음 16. 네. 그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계속 그 첫 그 6번 줄의 도, 그리고 끝에는 레죠. 여기와 여기를 계속 그 한 군데 이제 머무르지 않고 계속 연주하는 이유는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런 어떤 이제 리듬적인 16으로 이렇게 divide 하는 그런 어떤 어떤 능력이나 그런 어떤 자기 어떤 이제 picking 테크닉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제 향상시키는데 이제 pentatonic 스케일과 또 블루스 스케일과 관계없이 너무 이제 연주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는 거니까 꼭 이런 스타일로 한번 이제 연습해 보면서, 그리고 리듬도 계속 이제 자기가 뭐랄까요, 이제 더 편해지고 또 뭐 연주에 또 picking이 relax해질 수 있도록 그런 거를 이제 스스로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